지난 이십일 일 김미경 은평구청장의 선거법 위반 혐의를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은평구청을 압수수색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김 구청장 측은 이번 수사와 관련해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이지만 지역사회에서는 행정 공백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손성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미경 은평구청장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경찰 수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는 김미경 구청장이 선거구민에게 과일을 보냈다는 고발 내용을 바탕으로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김 구청장은 올해 설 명절을 앞두고 비서를 통해 공무원과 주민들에게 사과 이백여 상자를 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비서는 사과를 받은 사람들에게 구청장께서 보낸 사과를 잘 받으셨냐는 문자 메시지도 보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경찰은 지난 이십일 일 전격적으로 은평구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은 김미경 구청장 집무실과 비서실 두 곳을 압수수색해 업무 추진비 관련 자료와 김 구청장의 휴대전화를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직선거법상 국회의원과 지방자치단체장, 지방의회 의원, 정당의 대표자와 후보자 등은 기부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기부행위란 선거구 안에 있는 기관이나 단체, 개인 등의 금전이나 물품, 재산상 이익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경찰 수사와 관련해 김 구청장 측은 김 구청장이 이번 일에 개입한 사실이 없으며 지방선거 공천 과정에서 충분히 소명하고 검증됐기 때문에 공천까지 받은 것 아니겠냐며 문제될 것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소환 조사 등 경찰 조사에 최대한 협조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민선 팔 기 출범을 앞두고 현직 구청장이 수사 대상에 오르면서 경찰 수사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
행정기관의 장이 어떤 사건에 연루돼서 수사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일단 국민들한테 불안적 심리를 끼쳐드리기 때문에 행정의 연속성이나 정책의 추진에 있어서 많이 불안함을 느끼실 겁니다. 빠른 시간 안에 어, 정확한 법적인 절차라든지 판단이 나오는 것이.
김미경 구청장은 공천관리심사위원회에서도 충분히 이 내용에 대해서는 심사를 받고 그리고 소명을 했고 그거에 대해서 합당하다고 인정됐기 때문에 어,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 결정이 돼서 당선이 된 구청장입니다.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은 주민들의 말씀을 들었을 때 형식적인 압수수색 아니었는가.
김미경 은평구청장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오십일 점 칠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수사기관 소환 조사에 이어 김 구청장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을 경우 행정운영에 공백이 발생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옵니다. 헬로TV 뉴스 손성혜입니다.